ICL 렌즈삽입술 수술하고 나서 뭘 주의해야 할까요?
렌즈 삽입술 하고 나서 그렇게 많이 주의할 건 없는데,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아무래도 이제 그 눈을 절개를 하게 돼요. 이제 보통은 이제 라식이나 라섹은 각막에서만 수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절개가 되지는 않거든요. 근데 ICL 같은 경우는 옆에 이제 그 각막 까만 자리를 3mm 정도 절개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렌즈를 넣어줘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절개에 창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만약에 누르거나 비비거나 했을 때 균이 들어갔다, 세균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큰일 나요. 다치지 않게, 특히 이제 일주일에서 한 달까지는 씻는 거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감염되지 않는 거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, 또 하나는 이제 수술하고 나서 간혹 내피세포가 이제 줄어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6개월에 한 번씩은 꼭 검사를 받아서 이상이 있는지 봐야 되고, 또 이제 고도근시기 때문에 안구가 길거든요. 망막에 구멍이 생기기도 쉽고, 또 여기 변성이 오는 경우도 있고, 뭐 녹내장으로 진행하는 사람들도 ICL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이제 고도근시였던 경우 때문에 6개월에 한 번씩은 꼭 안과 검진을 받는 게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.
ICL 렌즈삽입술 하고 나서 회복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?
ICL 렌즈 하고 나서 대부분 한 다음 날부터 0.7, 0.8 정도 보여요. 그러니까 이제 일상적인 생활하는 건 문제는 없고요. 약시만 없다고 한다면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사이에 시력은 거의 대부분 회복이 돼요. 한 1.0 가깝게 나오기 때문에 시력 회복 속도는 라식이나 거의 비슷하게 굉장히 빠른 편이기 때문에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ICL 수술하면 눈에 이물감이 있지 않을까요?
이물감은 ICL 때문에 생기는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 렌즈 자체가 이 눈 속에 있기 때문에 눈 속의 감각은 좀 다르거든요. 그 마치 인공수정체 넣었는데 이물감 있다고 얘기하는 걸 똑같기 때문에 인공수정 넣었다고 해서 이물감 생기진 않거든요. 하지만 이제 ICL을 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초고도 근시, 근시 중에서도 정말 굉장히 심한 고도 근시들이 많기 때문에 그 안경보다는 렌즈, 소프트 렌즈 같은 경우 많이 하거든요. 그런 사람들이 안구건조증이 항상 있어요. 그리고 또 결막염, 또 각막염 이런 것들을 달고 살았던 경우가 많기 때문에 ICL 수술을 했다고 하더라도 한동안은 아마 이제 건조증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. 왜냐하면 그 전에 있던 안구건조증이 없어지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은 안구건조증 때문에 아마 이물감이나 이런 것들을 좀 느낄 겁니다. 근데 그게 ICL 렌즈 때문에 느끼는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